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현재 세 시 이십팔 분이고요. 빠르게 매매를, 매매 일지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에코프로머티로 사실 오늘은 사실상 모든 수익을 이걸로 다 봤습니다. 시외에서, 어, 페이크성으로 좀 말장난 공시가 뜨면서 거의 칠 퍼센트 이상, 칠 점 몇 퍼센트, 칠 점 칠구 퍼센트가 밀리길래 시외 막타임에 왕창 잡았고요. 사실 만약에, 어, 더 시외보다 더 내려서 시작하면은 음, 더 살 생각이었습니다. 근데 좀 떠서 시작해가지고 굳이 더 사지는 않았고, 어, 대신에 이제 물량이 커서 원래는 이게 말장난 공시가 좀 그렇잖아요. 원래는 주가에 영향이 없는 공시인데 마치 주가가 엄청나게 악재인 것처럼, 주가의 악재인 것처럼 하면서 이제 시외 밀어버리는 패턴인데, 그렇기 때문에 이게 원래는 영향이 없어야 되는 공시니까 여기까지는 다시 원상복귀를 해야 된다라는 거를 어느 정도 머릿속에 그리고 있었거든요. 근데 물량이 너무 커가지고 한 사, 오 퍼센트 찍히니까 이거를 그냥 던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다 물량을 정리하고 나왔고요. 음, 그 다음에 포스코 디엑스도 종배를 했었습니다. 이거는 에이치엘비를 떠올리면서 했었어요. 앞에서는 변동성이 살아있어서, 어, 뭔가 주도주를 할 것 같은 모션을 취했다가 뒤에서 조정도 잘 줘놓고 갑자기 경직성, 경직되면서 변동성이 죽고 그냥 위, 유지만 하고 끝나는, 요게, 어, 에이치엘비랑 굉장히 비슷하다는 패턴이라고 생각을 해서, 또 대금도 그렇고 덩치도 그렇고 해서 좀 많이 오마주를 했고요. 그래서 여기서 사서 에이치엘비를 제가 그때는 일 퍼센트만 주고 나갔는데, 일 퍼센트만 수익 보고 나갔었는데 결국 걔가 그 당시에 종고를 넘겼단 말이죠. 그래서 얘도 그럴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해서 전고 부분에서 한번 팔고, 어, 추가 슈팅이 나올 때 전부 다 던지고 나왔습니다. 뒤에서는 굳이 매매하지 않았고요. 그 다음에 포스코 디엑스를 정리한다고 가온 앞에를 놓쳤습니다. 이미 봤을 때 한 이점, 이쯤 시점이어가지고 좀 놓쳤고, 대신에 이제 데이 눌림으로 좀 접근을 해봤는데, 어, 여기서 어느 정도 물량을 채우고, 어, 손절이 짧다고 봐가지고 여기서 물량을 좀 확 채우고, 어, 여기서는 이제 한 번 더 추가 슈팅이 나오는 그림이길래 상한가에 갔을 때 내 평단을 조금 더 유리하게 하고자 물량도 슬쩍 채우고, 왜냐면 상을 가면 잡을 생각이었거든요. 어, 그래가지고 여기서 한번 잡았다가, 어, 상 부근에서 지지부진하면서 또 변동성이 사라지는 모습이길래 일단 다 던지고 나왔습니다. 역시 뒤에는 매매를 하지 않았고요. 어, 그 다음에 대동기어를 했습니다. 대동기어를 이런 식으로 매매를 했는데, 어, 대동기어는 사실 좀 생각을 많이 하면서 했어요. 왜냐면 우선은 이거를 어떻게 자를까 말까를 <laughs> 진짜 고민을 많이 하다가 이 지금 제가 선 그어놓은 만 팔백 원을 종가상 훼손하지 않는 모습에 일단 버텼던 거고요. 어, 그리고 여기선 좀 아쉽습니다. 상을 한 번은 터치할 줄 알고 여기가 상이었는데 홀딩을 하다가 바로 미끄러지는 모습에 그냥 다 좀 팔아가지고 거의 한 이 부분에서 사, 오 퍼센트 찍혔는데, 음, 수익률을 좀 다시 반납하고 나, 내려왔어요. 그래서 좀 아쉽게 됐는데 그래도 뭐 만족합니다.
어, 근데 대동기어 같은 경우에는 시가를 굉장히 제가 좀 의미심장하게 봤어요. 이게 검은 선이 시가인데 여기가 딱 요 매물대 위에서 떠서 시작을 했고, 또 보시면은 이 위로도 한 뭐 여기도 매물대가 하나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래서 이 박스권 안에서 이 안에서 되게 전투를 많이 벌이면서 올라왔다 내려갔다를 반복을 했단 말이죠. 근데 그런 와중에 이제 얘가 여기서 어 이런 전투를 벌이고 이로 딱 또 조정을 주고 올라선 그림이었기 때문에 이 어, 만 팔백 원을 훼손하지 않으면 어, 결국에는 한번 슈팅이 나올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버텼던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 좀 정리를 해보자면 시가가 만 팔백 원 위에서 떴고, 이게 제일 전 중요하다고 봤어요. 시가가 만 팔백 원 중요한 매물대 위에서 시가가 시작을 했고, 심지어 어제 상한가 종목이고 여기에 매물대 이렇게 끼고 있는데도 여기서 떴는데 이 시가가 그대로 죽어버리는 게 아니라 이 안에서 또 매물대 안에서 계속 전투를 벌이고 다시 요 시, 시가 이 위로 올라, 올라섰다는 게 좀 말이 좀 그런데, 어, 이거를 보고 이 시가가 여기서 시작한 게 의미가 있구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의도를 좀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이렇게 차트를 그려놓고, 어, 좀 개입이 있었다라는 흔적으로 본 것이고, 그러니까 그러면은, 어, 이렇게 전투를 하고 여기로 올라섰으니 어, 한 번은 더 이 위로 슈팅이 나와야 한다, 좀 이렇게 봤었는데 좀 참 말이 좀 그러네요. 근데 어쨌든 어, 간단하게 정리하면 시가와 또 만 팔백 원 라인 그리고 오늘의 조정을 보고 좀 많은 개입이 있는 차트다라고 느껴가지고 이 연속 급등임에도 한 번 더 슈팅이 나올 수 있다, 좀 이렇게 판단을 했던 것 같고, 아, 씨씨에스, 씨사이트를 못 좀 털렸습니다. 빨래질을 당했습니다. 제대로. 이게 여기서 좀 수익을 많이 반납했어요. 어, 우선은 얘가 제가 몰랐는데 이 앞에서는 제가 안 했기 때문에 몰랐거든요. 근데 변동성이 엄청 크더라고요. 그래서 왜냐면 이게 작아 보이는데 이게 삼 퍼센트가 넘, 넘을 거예요. 제가 알기로. 예, 거의 사 퍼센트거든요. 그래서 어, 아, 이게 지금 캔들 하나하나가 변동성이 너무 크구나를 느껴가지고, 어, 일단 여기서는 어느 정도 한 이, 이, 삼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보고 나왔고, 여기서 바로 이렇게 상을 꽂기를 바랬는데 그러지는 않더라고요. 어, 그리고 다시 돌려주는 모습에, 어, 진짜 조금 샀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제가 얘가 지금 캔들 하나하나의 변동성이 너무 크다는 걸 이때 알아가지고, 어, 조정이 나오면은 막 육, 칠 퍼센트 그냥 나오겠다 싶어서 그냥 여기서는 굉장히 조금 잡고, 아니나 다를까 한 마이너스 오 퍼센트 찍히더라고요, 여기서. 그래서 그러면은 아, 됐다. 여기에 저점에서, 어? 저점에서 이렇게 올렸는데, 어, 여기서 상 뭐 가겠어 싶어가지고, 어, 여기서 다 던졌거든요. 근데 어, 나를 딱 털자마자 가는 거야.
야마가 돌죠, 이거는. 그래서 그리고 이때 상황이 어땠냐면 두산부터 시작해서 가온칩스 빠지고 뭐 대동기어 빠지고 다 빠지는데 얘 혼자 슈팅을 주길래 아 이건 그럼 상인가 보다 하고 여기서 다시 탔다가 <laughs> 또 한 번 더 빨래질을 당했습니다. 물론 이 앞에 물량이 이 뒤에 물량에 비해서는 거의 두 배 이상이라서 결과적으로는 씨씨 사이트에서 그냥 거의 약수익을 보긴 했는데 아, 여기서 빨래질 두 번 당하니까 확실히 수익이 확 떨어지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거는 좀 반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여기까지는 그래 내가 그냥 깔끔하게 인정하고 나간 거야 라고 쳐도 이거는 좀 뇌동이었다. 마지막 매매는 좀 불나방처럼 너무 근거가 부족한데 좀 호가창 빨려 들어가듯이 매수를 찍었다라는 느낌이 좀 듭니다. 그래도 어 그나마 정신 차리고 여기서 판 게 어디, 어디예요. 옛날 같았으면 이거 이렇게 기대하고 또 안 팔거든요, 이거. 어쨌든 뭐 좀 아쉽게 됐습니다. 그래서 수익을 많이 좀 반납을 했고 어 그렇습니다. 오늘 그래서 메인 수익은 사실상 에코머티가 저희가 수익을 많이 줬고요. 에코머티 참 고마운 종목이죠. 그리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쳤고 어, 연휴 잘 보내시고 한 주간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요.